안녕하세요. 삼육오 청원한의원 한지우원장입니다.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추나요법은 한자로 풀어서 설명을 드리면 밀추자에 당길 나자를 써서 밀고 당기는 그런 의료적 행위를 말씀드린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어, 비정상적으로 틀어진 근육과 뼈를 정상 위치로 돌려서 신체의 불균형을 해결하고 근골격계 질환이라든지 여러 가지 인체의 건강을 해치는 요인을 원래대로 건강한 상태로 되돌려주는 아주 적극적인 치료라고 보시면 됩니다. 골타추나는 이름 그대로 뼈를 두드린다는, 즉 가벼운 해머링으로 틀어진 척추나 뼈를 제 위치로 돌리는 어, 효과가 아주 강력하고 오래 유지되는 그런 좋은 추나 방법인데 어, 저희 병원에서 많이 이용하고 있습니다. 통증 질환 이외에도 여러 내과적인 질환, 뭐 이명, 어지럼증, 소화불량, 뭐 부인과 질환, 어, 남성 전립선 질환 등 응용 범위가 굉장히 넓어 어, 치료하는데 아주 큰 영역을 차지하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뭐 망치로 강하게 자극을 가하면 사실은 뭐 쇠도 부러질 수가 있죠. 하지만 저희는 어, 충격을 흡수하는 의료용 망치를 사용하고 있고요. 어, 절대 골절이나 문제가 될 만큼의 강한 자극을 드리는 게 아니고 가벼운 해머링으로 오히려 뼈를 더 건강하게 만들어 드릴 수 있기 때문에 남녀노소 상관없이 치료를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어, 그리고 해부학적 지식이 풍부한 한의사 선생님들께서 직접 치료를 하기 때문에 전혀 문제 없으니 안심하고 치료받으셔도 됩니다. 어, 기본적으로 어, 골타추나의 같은 경우는 근육보다도 뼈에 직접적으로 자극을 드릴 수가 있고요. 그렇게 되면 척추의 정렬이 바르게 됩니다. 근데 척추는 사실은 이제 목뿐만 아니라 등, 허리, 골반까지 이제 한 개로 다 연결이 돼 있습니다. 어, 등에서 소화기라든지 내장에 영양 공급을 하는 신경이나 혈관이 많이 분비가 되고요. 뼈가 틀어진 부분이 바로 잡히면서 기능이 활성화되고 건강을 되찾을 수 있는 그런 근본적인 치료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워낙 발달된 스마트폰 그리고 어, 업무 환경이 굉장히 이제 책상에서 오래 앉아 계신 분들이 많이 있으신데요. 그걸로 인해서 발생하는 현대인들의 고질병, 뭐 일자목, 거북목, 더 심하게는 뭐 버섯목까지 있으신 환자분들이 많이 오세요. 그런데 그런 분들이 어, 다른 여러 가지 치료를 해보고 오셨지만 어, 이 치료만큼 효과가 좋았던 건 없었다라고 말씀하실 정도로 어, 목이나 허리 같은 부분이 어, 변형이 된 경우에는 교정이 상당히 효과가 좋습니다. 그래서 거북목이 있으시거나 뭐 허리가 일자 허리라든지 오랫동안 고생을 하신 분들께 치료를 하면 만족도가 상당히 높은 편입니다. 네, 이제 두통의 원인이 어떤 건지 감별하는 게 우선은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예를 들어서 뇌에 문제가 있는 중추성인 원인인 경우에는 사실은 골타추나요법으로 치료를 할 수가 없고요. 하지만 많은 이제 확률로 두통을 유발하는 긴장성 두통, 그리고 경추기원성 두통 같은 경우에는 어, 경추뼈를 잡아줌으로써 두통에 있어서 굉장한 호전도를 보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진통제를 달고 사셨던 분들도 어, 저희 병원에서 치료를 하시고 어, 일상생활 하는데 약 없이 건강하게 생활을 하시는 경우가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네, 환자분들이 이제 보통 한의원에 가지고 계신 이미지는 뭐 기혈이라든지 뭐 혈자리, 어떤 실제 인체 모습과는 좀 동떨어진 치료를 많이 생각을 하시는 경우가 있으신데요. 어, 요새는 어, 한의사 선생님들이 모두 이제 해부학적 지식이 아주 풍만하시고 어, 그 척추를 제 위치로 놓는 그런 치료들을 많이 하고 계시기 때문에 언제든지 편하게 내원하셔서 치료를 받으시면 저희가 도움을 많이 드릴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